안녕하세요. 브이로거의 혁신적인 서비스 Ssemble을 소개합니다. 숏폼 콘텐츠로 성공한 인플루언서들에게 영감을 받아 누구나 에이아이를 활용해 쉽고 빠르게 집중도 높은 숏폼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Ssemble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Ssemble은 AI 기반 자동 편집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단순히 비디오를 업로드하기만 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영상을 편집해줍니다. 또한 Ssemble은 고급 편집 기술을 적용하여 몰입도 높은 쇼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트리밍, 크롭, 자막 추가, B-roll 삽입, 전환 효과, 음향 효과, 줌 애니메이션, 그리고 call to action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Ssemble은 크리에이터와 비즈니스 오너들이 전문적인 편집 기술 없이도 고품질의 숏폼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리텐션에디팅 기법을 자동화하여 사용자들이 플랫폼 알고리즘에 최적화되고 시청자의 관심을 끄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게 합니다. Ssemble을 통해 저렴한 비용과 빠른 속도로 영상 제작이 가능하며 사용자들이 일관되게 콘텐츠를 업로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브이로거 주식회사의 비전은 모든 크리에이터와 비즈니스 오너들이 쉽게 고품질의 숏폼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혁신적인 기술로 여러분의 콘텐츠 제작을 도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Ssemble을 사용해보세요.